그래서 이번에는 벽돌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12분대에서 지금 계속 실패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벽돌 났네요. 벽돌 받을게요. 이거 한번 죽었습니다. 소주 하나 더 받고요. 연료 받았고요. 두 번 죽었습니다. 이거 못 막네. 그래도 덤벨하고 부메랑하고 몬스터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혼돈의 검으로 99챕터를 도전합니다. 자, 캐릭터는 해롱이 사용하고요. 장갑은 영원의 장갑, 벨트는 폭넓은 벨트를 사용합니다. 혼돈의 검은 아직은 에픽입니다. 자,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오늘 같이 갈 펫은 에픽 점박입니다. 자, 99챕터 현재 가장 어려운 챕터인데 아직 혼돈의 검이 에픽인데 넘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장갑이 지금 신의 주조가 돼 있고, 그리고 폭넓은 벨트하고 조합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혼돈의 검이 에픽이지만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주는 목이 계속 안 좋네요. 그래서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습니다. 자, 99챕터 혼돈의 검으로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로 치명타 받고요. 수호자 났네요. 수호자는 받아야죠. 수호자 받습니다. 지금 도전을 많이 하고 있는데 계속 실패하고 있거든요. 어렵네요. 자, 혼돈의 검 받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벽돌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벽돌이 돌파하면 덤벨이 되는데 이 덤벨이 사방에서 몰려오는 몬스터한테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12분대에서 지금 계속 실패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벽돌 났네요. 벽돌 받을게요. 그래서 12분대를 덤벨을 사용하면 괜찮지 않을까 해서 벽돌을 한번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전에는 벽돌을 사용하려고 해도 스킬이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벽돌이 초반에 바로 나와주네요. 자, 이렇게 나오면은 부메랑 받을게요. 약간 범위 스킬 위주로 좀 받을게요. 벽돌도 받았고 부메랑도 나중에 이제 돌파를 하면 범위 공격이 상당히 좋죠. 그리고 부메랑은 혼돈의 검이랑 돌파 재료가 똑같습니다. 자, 요렇게 나오면은, 자, 일단 새로 고침을 할게요. 똑같이 나오네. 그러면 두리안을 받을게요. 두리안도 범위 공격에 상당히 좋죠. 범위 공격 스킬 위주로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켓 발사기까지 받죠. 자, 그러면 진짜 범위 스킬 위주로 다 받았네요. 자, 이 스킬 조합으로 12분대를 뚫을 수 있을까요? 오, 자석 나왔습니다. 혼돈의 검 돌파 재료 나왔습니다. 이번 주는 목이 계속 아프고 목이 계속 안 좋네요. 자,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습니다.
자, 로켓 하나 더 받고요. 아, 진짜 이 챕터는 가장 어려운 게 레벨업이 너무 느립니다. 경험치를 잘 주는 몬스터가 초반부터 안 나오기 때문에 레벨업이 너무 느리네요. 그래서 이 챕터가 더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챕터는 행운열차에서 스킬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상자 한번 먹어볼게요. 과연 몇 개 나올지. 3개네요. 3개 나오면 괜찮거든요. 한 개씩만 나오면 진짜 이 챕터는 힘들어지고, 그래도 3개 이상씩은 나와줘야 그나마 좀 할만합니다. 자, 연료 나왔네요. 범위 늘릴게요. 자, 유령이 또 나오네요. 이제 유령도 자주 하다 보니까 조금 적응이 되고 있습니다. 초반에 이제 맨 처음에 96챕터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유령이 되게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자주 하다 보니까 유령도 조금씩 적응이 되네요. 근데 맨 처음에 유령 나왔을 때 카페에서 누군가가 이거 유령이 사라져도 충돌 데미지를 받는다고 해서 그래서 더 어려웠거든요. 근데 그게 잘못된 정보였죠. 유령이 사라지면은 충돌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유령이 사라졌을 때 지나가도 되거든요. 자, 수호자 받고요. 제가 이 신의 주조가 나오기 전에 혼돈의 검으로 99챕터를 도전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포기를 했었습니다. 도저히 혼돈의 검으로는 99챕터를 못 넘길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신의 주조가 나오고 이제 영원의 장갑하고 폭넓은 벨트의 요 조합으로 방사능이 나오면서 저도 몰랐는데 방사능이 총알을 막을 수 있더라고요. 총알도 막아주고 데미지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99챕터를 혼돈의 검으로 다시 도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쉽지는 않네요. 지금 도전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못 넘기고 있네요. 자, 에너지 큐브 나왔네요. 에너지 큐브 받고요. 자, 12분 전에 벽돌은 돌파를 시키려고 하거든요. 이 덤벨이 12분대에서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 한번 보고 싶기 때문에 12분 전에 수호자하고 벽돌은 돌파시키려고 합니다. 레벨업이 안되네. 자, 첫 번째 보스 나옵니다. 첫 번째 보스 소용돌이꽃. 근데 소용돌이꽃은 혼돈의 검으로 굉장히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얘가 움직이는 보스도 아니기 때문에 혼돈의 검이 상당히 잘 잡더라고요. 아, 벌써 잡았죠? 자, 첫 번째 보스 잡았고요. 행운열차에서 스킬 하나 나왔고요. 자, 혼돈의 검 받고요. 자, 혼돈의 검이 이제 돌파 준비는 됐네요. 혼돈의 검도 빨리 돌파가 돼야 되고요. 자, 요 5분대가 유령도 안 나오고 경험치도, 혼돈의 검 돌파됐습니다. 그래서 좀 빠른 시간에 혼돈의 검이 돌파가 됐네요. 자, 요 5분대가 유령도 안 나오고 경험치도 꽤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레벨업을 좀 많이 해야 되죠. 자, 로켓 받고요. 그래도 얘들이 살짝씩 대시를 하기 때문에 너무 붙어있으면 또 좀 위험합니다. 자, 둘러싸이면 위험하고요. 빨리 빠져나가고.
자, 에너지 큐브를 받고요. 공속을 좀 더 올리죠. 자, 치명타 나왔네요. 치명타 받고요. 치명타도 빨리 돌파되면 좋습니다. 공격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몬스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둘러싸이면 안 되고요. 자, 7분에 또 유령 나오네요. 조심해야겠네요. 유령이 사라졌을 때 잘 지나가면 됩니다. 이제 나타날 때 충돌 데미지를 받으니까, 부메랑 하나 더 받죠. 에너지 좀 많이 따랐네요. 그래도 이제 영혼의 장갑이 에너지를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완전 갑자기 즉사를 하지 않는 이상 좀 에너지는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유행벨트를 좀 덜 쓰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모기가 은근히 신경이 많이 쓰이죠. 지금 왼쪽에 보면 유령을 좀 많이 모았습니다. 치명타 하나 더 받죠. 치명타가 빨리 돌파되면 좋고요. 유령이 부딪혔네요. <laughs> 유령이 사라졌습니다. 유령이 사라지면 이제 공격력 버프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 혼돈의 검의 단점 중에 하나가 또 요거 스택을 쌓아야 된다는 게 약간 좀 뭐 단점입니다. 수호자 받고요. 스택을 쌓아야지만 이제 데미지가 올라가는데, 혼돈의 검이 이제 총알도 막을 수 있는 무기도 아니다 보니까 이게 자주 부딪히죠. 그러다 보니까 스택이 자꾸 풀립니다. 공격력 30% 증가를 유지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고화력 총알 나왔네요. 공격력도 올리고요. 자, 자석 먹고, 자, 에너지 큐브 공속을 더 올리죠. 또 에너지 큐브요. 자, 방사능이 총알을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수호자만 있으면 약간 어려웠을 텐데 방사능이 총알을 잘 막아주고 있죠. 로켓 받고요. 밑에 중간 보스가 죽어 있네요. 아마 9분 때에 꽃 중간 보스가 나왔을 겁니다. 꽃 중간 보스는 굉장히 약하더라고요. 자, 상자 먹죠. 오케이. 치명타 돌파됩니다. 그러면 공격력이 많이 올라가죠. 이제는 벽돌을 돌파시키고 수호자도 하나 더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메랑도 돌파가 되면 되게 좋거든요. 자, 이제 두 번째 보스 나옵니다. 자, 수석 기술자. 자, 부메랑을 받죠. 자, 수석 기술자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오, 치명타가 돌파가 돼서 그런지 공격력이 되게 세네요. 보스 에너지가 잘 딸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스 잡았습니다. 자, 혼돈의 검이 보스를 굉장히 잘 잡습니다. 자, 부메랑 하나 더 받죠. 자, 부메랑이 빨리 돌파되면 좋죠.
오, 마그네틱 다트 부메랑 돌파됩니다. 이렇게 부메랑 돌파되면 범위 공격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그네틱 다트가 회전하면서 굉장히 넓은 범위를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맵에서는 마그네틱 다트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어쨌든 혼돈의 검이랑 돌파 재료가 똑같기 때문에 부메랑도 괜찮죠. 혼돈의 검을 쓰면. 자, 11분이 됐는데 12분 전에 벽돌이 돌파가 됐으면 하거든요. 벽돌이 돌파가 돼야 12분 때 좀 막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12분 전에 벽돌을 돌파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벽돌 나왔는데 아직 벽돌도 하나 더 받아야 되고 피트니스도 아직 받아야 되네요. 12분 전에 벽돌 돌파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벽돌도 나왔고 피트니스도 나왔네요. 피트니스를 먼저 받죠. 그러니까 돌파 재료를 먼저 받았습니다. 그러면 벽돌만 먹으면 저기 상자 먹고 벽돌 돌파가 되거든요. 아, 안 나오네. 그러면 로켓 받죠. 로켓도 돌파가 되겠네요. 자, 상자 먹고, 자, 상어 부리포. 스킬 5개. 5개 한번 나왔네요, 스킬. 자, 이제 벽돌만 돌파가 되면 될 것 같은데, 자, 12분 됐습니다. 벽돌 나왔고요. 아, 상자가 없는데. 자, 과연 12분 대를 막을 수 있을지. 덤벨 벽돌도 돌파됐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 밀리는데? 아, 어렵습니다. 자, 고화력 총알 받죠. 조금씩 밀리는데. 아, 버틸 것 같으면서도 조금씩 밀리네요. 자, 수호자를 좀 받죠. 아, 이거. 아, 한번 죽었습니다. 수호자 하나 더 받고요. 아, 이게 못 막으려나? 범위를 더 넓히죠. 연료 받았고요. 두 번 죽었습니다. 아, 이거 못 막네.
뭐야 이거?
아, 연료를 받고 범위를 더 넓혀보죠. 아, 이거 안 되려나? 총알 공격력 더 올렸습니다. 공간이 조금씩 나오긴 하는데요. 오, 공간이 좀 나옵니다. 범위 더 넓히죠.
지금 범위 스킬들이 돌파가 됐기 때문에 공간이 조금씩 나오는데요. 자, 고화력 총알 공격력 더 올리죠. 그래도 덤벨하고 부메랑하고 몬스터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리안을 좀 올리죠. 잘하면 13분까지만 막으면 되거든요. 몬스터 또 몰려오는데. 그래도 지금 잘 막고 있습니다. 공간이 계속 나오고 있죠. 범위를 더 넓히죠. 범위 다 올렸고. 자, 아직 부활은 한 번 있고 13분 때만 넘기면 14분 때는 덜 어렵거든요. 오히려 14분 때가 낫습니다. 자, 체력을 좀 더 올리죠. 피트니스 받고요. 13분까지는 막을 수 있겠네요. 자, 14분 때입니다. 보니까 12분, 13분 때에서 중간 보스가 죽으면은 이렇게 뚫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중간 보스가 안 보이죠. 자, 체력을 더 올리고요. 마지막 보스를 위해서 체력을 더 올렸습니다. 오, 자석 먹었네. 체력 더 올리고요. 다음에 두리안 올리죠. 또 두리안 받고요. 또 두리안 받고요. 자, 두리안 돌파됐습니다. 그러면 웬만한 스킬은 다 돌파가 됐네요. 그래도 스킬은 이번에 잘 받았네요. 자, 부활이 한 번 남았는데 마지막 보스를 넘길 수 있을까요? 자, 이제 마지막 보스 나옵니다. 황혼사자. 로봇 보스가 상당히 어렵죠. 자, 자석 먹고. 그래도 스킬을 잘 받아가지고 보스 체력이 잘 딸고 있습니다. 혼돈의 검이 그래도 보스를 잘 잡으니까, 아, 근데 맞았네. 잘 피하기만 하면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체력 얼마 안 남았고요. 자, 잡았습니다. <laughs> 와, 99챕터 혼돈의 검으로 굉장히 어렵게 넘겼네요. 자, 통계 볼게요. 오, 덤벨. 벽돌이 피해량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배의 검, 혼돈의 검이 했고, 총 피해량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99챕터 넘겼습니다. 자, 해롱이의 혼돈의 검을 사용했고요. 자, 영혼의 장갑하고 폭넓은 벨트 사용했습니다. 자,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같이 간 펫은 에픽 점박이 펫입니다. 자, 99챕터 에픽 혼돈의 검으로 도전을 했는데, 이번에 신의 주조에 영혼의 장갑하고 폭넓은 벨트 조합이 있으면 가능할 것 같아서 도전을 해봤는데 넘기긴 했지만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실패를 상당히 많이 했네요. 그래도 영혼의 장갑에 신의 주조하고 폭넓은 벨트 덕분에 넘길 수 있었네요. 자, 다음에는 파괴의 힘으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파괴의 힘도 에픽이긴 한데 혼돈의 검 에픽으로도 넘겼기 때문에 파괴의 힘 에픽으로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 담바 안녕.